토지 개발을 하고 싶고 국내 모든 일, 이, 삼 위의 학원을 다니셨거나 전문가를 원하고 토지 개발이나 부동산 경매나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이 이렇게 단체로 와서 질문을 하고 현장을 안내하는 겁니다. 그 국어는 여기 있잖아요, 배수로. 어, 연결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상으로. 어. 여기서 일 미터가 넘기 때문에 이거 포함하면 삼 미터가 나와서 오천 평방미터까지 나오는 거예요. 천오백 평까지. 그래서 허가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 임장을 오시라는 이유는 현장에 오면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최소한 땅 사시려면 세 번, 다섯 번 오셔야 돼요. 일 번은 도로 확장, 이 번은 구거, 삼 번은 길이 못생겼잖아요. 길 확장하는 부분, 요 부분하고 나머지 땅을 교환하는 거. 그렇게 되면 요 사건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투, 호재 지역이라 열한 명이 들어왔어요. 교환할 때는 첫 번째 지주를 찾아가요. 그 농지를 임대를 달라고 해요. 먼저 팔라고 그러면 안 돼요. 어, 임대 좀 줘라. 그럼 그때 자기가 판다고 매매하는 사람이 맹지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 매매를 한다고 하고 싶어요. 농지 전용 부담금을 먼저 내야지 허가증을 줘요. 옛날에 공문을 받은 다음에 냈는데 지금 지자체에서 하도 취소가, 취소가 많으니까 저 부담금을 먼저 내고 그 영수증을 개발행위 팀에 줘야지 허가증을 찾아요. 이번 현장은 전형적인 맹지 탈출 현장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본 부지까지가 팔 미터 구간입니다. 접도구역 오 미터를 빼서 맹지를 탈출해서 기존 가격의 다섯 배를 상승시킨 토지 현장입니다. 요건 이제 전형적인 맹지 탈출 사례예요. 도로는 백만 원, 이 뒤에 거는 십만 원 초기 때. 만 평방미터 삼천 평 이상 개발이 완료된 거, 허가가 난 거는 보존의 가치가 필요 없기 때문에 토지 적성평가 신청서를 내면 뭐 엔지니어링, 안성시 엔지니어링 업체에서 오 년마다 도시계획 하잖아요. 그때 자동으로 바꿔줍니다. 왜? 땅이 보존의 가치가 필요 없기 때문에 계획관리를 바로 바꿔줍니다.
별도의 비용이 들어.
본 현장은 경부 제이 고속도로 안성 톨게이트에서 삼 분 거리 현장입니다. 이 차선 도로 옆에 토지고요. 사십 미터의 산을 깎은 현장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맞은편에는 대형 물류창고가 들어옵니다. 고속도로 호재, 물류창고의 호재, 토지개발 현장입니다. 이게 사십 미터가 있던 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평지로 만드는 거야. road view를 보시면 나와요. 그래서 요 오백 평을 점용을 받고요. 도로 점용 허가는 안 받았어요. 맨 끝에 밑에 내리막길에 보시면 중앙선을 저희가 절선해서 그 마을 뒷도로로 받았어요. 사 미터로. 이게 천이백십육 평이에요. 도로 점용 오백 평은 공짜로 받고 구십만 원에 연.
비용, 걸산 까는 비용.
여, 아, 원래 견적은 팔억인데 영 원. 여기서 요거를 돌하고 흙하고 섞어서 고덕에 납품했어요. 그러니까 민원을 걸을 때 실질적으로 자기네가 민원이 있는 사람이 민원을 제일 많이 걸어요. 심지어는 땅을 샀는데 서울 사람이 왜 우리 동네 땅을 샀냐는 거야. 첫 번째. 나무를 자르는데 왜 조상대로, 조상대대로 내려온 나무를 잘랐냐. 어, 니네가 뭔데? 조상이 노한다. 세 번째 토목공사를 하니까 산세가 변하기 때문에 마을의 풍수가 바뀐다. 어, 그렇게 민원을 걸어요, 실제. 그래서 제가 국장님한테 전화를 했죠. 한 번만 더 민원 걸면 여기 열한 군데 다 민원을 넣겠다고. 근데 그래도 걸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접수했죠. 음, 그래서 싹 조율됐죠. 그래서 제가 볼 땐 절 쪽에만 좀 잘라서 팔아도 원금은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 들어오는 길은 아까 비포장 오셨잖아요. 그쪽 공사 중에 도로. 그럼 거기서 들어와도 되고 여기로 넘어가셔도 되고. 음. 그러니까 출구 전략도 확실하고 가격도 싸고, 단지 농림 지역이니까 제 개인적인 출구 전략은 하나예요. 버섯 재배사나 곤충 사육장을 만들어서 오십 대 이후의 은퇴 남자들이 좋아하는 자기 목공방을 분양하는 거야. 그 버섯 재배사를 육십 평 공장처럼 지어서 삼 톤 호이스트를 만들어서 목공방 나무를 들어서 할 수 있는, 오늘 물건 다 보셨잖아요. 다 길에, 길을 있다, 길색, 도로. 두 번째 배수로. 어, 배수로 뒤에 있잖아요. 뒤쪽에 똑같이. 갖다 연결만 하시면 돼요. 그 세 번째 땅의 용도. 그 다음에 네 번째 건물의 용도에서 출구 전략. 내가 쓸 건지 분양을 할 건지 임대를 올 건지. 그래서 무조건 현장에 오셔야 돼요.
어, road view 안 나오는 게 많아요. 묘지, 어, 높이, 주변 시설, 그걸 한눈에 볼 수 있잖아요. 근데 road view는 빙글빙글 돌려야 되잖아. 감이 떨어지죠. 오늘 임장 현장 마쳤고요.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 무조건 현장입니다. 두 번째 도로 배수로, 세 번째 경사도, 네 번째 출구 전략을 찾으셔야 됩니다. 인허가입니다. 인허가. 인허가가 답입니다. 현장에서 킹콩티비 정대입니다.
그 전주는 안 봐도 되나? 전기? 전기도 별도잖아.
전기는 지금 뭐 육이오 때가 아니니까 전기는 다 있어. 걱정할 거 없어. 안 되면 또 내가 해결하지 뭐. 음, 오케이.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